안녕하세요. 교육부 교사학습평가과장 조은희입니다. 지난 3월 27일 날 안내된 원격 수업 운영 기준안과 다른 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기존의 원격 수업 운영 기준은 포괄적으로 원격 수업의 개념과 유형을 포함해서 포괄적인 가이드라인을 마련해 드린 겁니다. 근데 이번 가이드라인의 경우는 온라인 개학을 3월 31일 날 발표한 이후에 학교 현장에서 궁금해하실 출결 관리, 그리고 학생 평가, 학생부 기록 등에 관한 사항을 모아서 구체적인 지침을 만들어서 중장기적으로 코로나19 상황이 장기화에 대비하기 위한 전국 공통의 기준을 만들기 위해서 학교에 안내하게 되었습니다. 원격 수업의 출결 처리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당일 차시별로 출결 처리를 하는 게 원칙입니다. 대면 수업과는 달리 원격 수업에서는 교과 교사가 실시간 또는 사후 증빙 자료를 활용해서 학생이 출석 또는 결석을 했는지를 확인을 하게 되고요. 담임 교사의 경우에는 이것을 종합해서 일주일 단위로 출결 처리를 하게 됩니다. 원격 수업 유형별 세부 출석 인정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실시간 쌍방향 화상 수업의 경우에는 교사가 자연스럽게 학생의 출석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동영상 활용 수업이나 과제 중심 수업의 경우에는 우선 학습관리 시스템, 그러니까 LMS 시스템이 있는 경우에는 학생들의 출결 관리가 가능해지고요. 그 이외의 경우에는 학습을 증빙할 수 있는 자료나 전화, 유선과 같은 방법으로 교사가 학생의 출결 여부를 확인하게 됩니다. 원격 수업에서 평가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원격 수업의 경우에도 평가의 공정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등교 수업 이후에 지필평가를 실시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다만 수행평가의 경우에는 원격 수업 중에라도 교사가 학생의 학습 활동을 직접 관찰하거나 확인할 수 있다면 수행평가를 통해서 이것을 확인하거나 학생부 기재가 가능합니다.
예를 들어서 실시간 쌍방향 수업에서 실시간 토의가 이루어졌거나 화상 발표를 한 경우가 이에 해당하고요. 다만 원격 수업 기간 중에 교사가 학생의 수행이나 활동 내용을 직접 관찰할 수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는 이후에 등교 수업과 연계해서 학생의 과제물을 참고 자료로 활용을 하고, 이것이 학생의 수행 태도, 그 다음에 수행 역량, 학습의 참여도 등과 결합해서 수행평가나 학생부 기재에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원격 수업에 따른 수행평가 부담 해소 방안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원격 수업은 특성상 학생의 수행을 직접 관찰할 수 없는 그런 문제점이 있을 수 있고요. 등교 수업 이후에 평가 부담이 가중되는 우려가 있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이번 가이드라인에서는 수행평가의 성적 반영 비율을 조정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시도교육청과 학교가 이 가이드라인을 적절히 활용하신다면 학생과 교사의 부담을 줄일 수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중등직업교육정책과장 김세봄입니다. 직업계 고등학교 학생들의 현장 실습과 취업에 대해 문의하셨는데요. 현장 실습은 보통 2학기 때 이루어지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일정상의 큰 문제는 없습니다. 현장 실습 시기도 예년과 크게 다르지 않을 전망입니다. 올해 신설 추진 중인 중앙취업지원센터에서 양질의 민간 기업을 발굴하여 연계하고 관계부처와 협력하여 공기업과 공공기관 등 공공부문 고졸 일자리를 확대해 나가고 고졸 취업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실습 수업이 많은 직업계 고등학교에 대한 대책을 문의하셨는데요. 실습이 많은 직업계고 학생들의 수업 결손을 최소화하기 위하여 기간 집중 이수제를 활용하여 교육과정을 편성 운영할 수 있습니다. 기간 집중 이수제란 학교가 일정 기간 동안 특정 과목을 집중적으로 편성하여 이수할 수 있도록 하는 제도입니다. 기간 집중 이수를 활용하여 온라인 개학 시기에 전공 교과의 이론 부분과 보통 교과 등 원격 수업이 가능한 부분을 우선적으로 실시하고 향후 등교가 가능해지면 실습 수업을 집중적으로 이수하게 됩니다.